임성근 로비설 어제 제이티비씨가 단독을 했는데 우리 변희재 대표는 조금 제이티비씨랑 어, 불편한 사이이기 때문에 제이티비씨의 단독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를 하셨습니까? 이 녹취.
저는 어 결국에는 저런 부분들로 <coughs> 제이티비씨가 윤석열 탄핵까지는 못 갈 게 뻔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로 지분 싸움하다 끝날 거라 봅니다.
예. 예. 아, 그렇구나.
네.
지금 현재 제이티비씨는 한동훈 쪽으로 기울어져 있지 않나요?
네.
그렇죠. 한동훈 쪽은.
제이티비씨는 아니죠. 조국이랑 이준석 쪽으로 가 있죠.
아, 조국 이준석
아,
네.
쪽으로.
그러면은 탄핵으로 정리를 할 수도 있다는 얘기네.
음.
어, 아니 근데 그, 그렇게 돼버리면은 자기들이 이제 그동안에 저지른 게 있기 때문에 그 판까지 못 가고 이건, 이건 다 똑같아요.
예. 아.
한동훈이든 제이티비씨든 윤석열을 완전히 끝장은 못 내고 일정 정도 지분 싸움하는 겁니다.
네.
이거는.
예. 지금 근데 보세요. 어, 제이티비씨하고 중앙일보하고 미묘하게 차이가 있잖아요. 제이티비씨는 단독으로 임성근 로비설이 담긴 이종호의 녹취록을 전격 공개했습니다. 어제 열린 거는 제가 보기에는 전화 한 통의 녹취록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걸 가지고 이모 씨가 갑자기 중앙일보에다가 인터뷰를 해요. 어, 그러면서 브이아이피는 김건희 아닌 해병사령관을 말한 거다. 이게 믿깁니까?
근데 양쪽으로 돈 버네. <laughs> 중앙일보는.
<laughs>
예? 아, 지들끼리 뭘, 지들이 단독 보도하고 또 저희 가서 인터뷰하고.
그러니까 그렇지.
야, 돈 진짜 잘 버는구나.
브이아이피가 김건희가 아닌 해병사령관이래. 이게 있을 수 있는 얘기입니까?
아니면 아무거나 붙, 그러니까 김건희가 아니라 브이아이피를 내려면 윤석열로 얘기해야 하는 게 정상적인데 왜 또 김건희가 아니라 그러지?
그렇죠.
그러니까 원칙적으로 윤석열이 아니라 그래야
<laughs>
<laughs> 그치, 그죠.
되는데
정상적인 워딩은 그렇게 나와야 되는 거죠.
야, 진짜 웃기지 않아요? 음.
브이아이피는 대통령을 얘기하는 거고, 예.
통, 통상적으로 대통령이죠.
그러니까 지금,
그럼 대통령에게 로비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현재로서는 공식적으로 맞는 얘기인 거예요.
지금 이 진실을 자백하고 만 거예요, 오히려. 난 그래서 중앙일보가 지금 저거를 엿먹으라고 저거 던져놓은 건지 아니면 진짜 해명을 갖다가 보도해 주려고 한 건지 진짜 헷갈리더라고.
아니, 저건 이모 씨가 인터뷰를 한 거기 때문에 이모 씨가 저렇게 주장을 한 거예요.
그렇지. 예. 네.
예. 그러니까 김건희가 아니다. 해병대 사령관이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렇잖아.
그 얘기는 김건희다라는 얘기잖아. <laughs>
지금 브이아이피라고 얘기한 사람이 윤석열이 아니라 김건희다라고 얘기해버린 거야. 야, 이 역대급, 이 역대급, 어, 정말 행간 속에서 발견한 보물이 나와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대통령실은 갑자기 이게 나오니까 서둘러서 <laughs> 브이아이피 로비 의혹 윤 부부와 관련 없다. <laughs> 부부를 다 쉴드를 치고 있어.
강력 대응할 것이다. 그러면서 또 협박질을 했습니다. 어, 바이든 날리면 나올 것 같은데요.
음.
근데 니들 참 큰일 났어 지금. 지금 김건희에 관련돼 있는 녹취록도 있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뭐 열 개 정도 녹취록이 더 있다는 거죠.
음, 뭐 열 개 있다 그러는데요.
예.
어, 근데 하여튼 뭐 저는 결론적으로 녹취에 뭐가 튀어나오든, 뭐 김건희 이름 나오든 윤석열 이름 나오든 온갖 또 기발한 방법으로 물타기를 할 거기 때문에 녹취록으로는 어렵다, 근본적으로.
예.
예, 우리가 장시호 녹취 때 해봤잖아요.
예. 예.
저거보다 훨씬 더 구체적인 거 나오더라도 그냥 내가 헛소리 했다고 넘어갔듯이 나중에 이제 저 이, 이모 씨 저 사람 이제 저 빼도박도 거리면 나 그때 미쳤다 갑자기. <laughs>
<laughs>
이제 어디 정신병원 가면 예,
누나, 누나, 누나 미안해요. 문자 보내고.
아, 예.
정신병원 간병사 들고 와가지고 나 미쳤다 그럴 거야 아마.
정신병.
예.
<laughs>
이미, 이미 녹취는 저, 저 사람들이 하면 된다.
아, 자기가 뭐 허세를 부렸다 뭐 이러면서, 어, 예.
예. 그 장시호 때 해봤잖아요, 저. 나왔잖아요.
자, 그렇지만 보세요. 윤정부 임기 내 해병대 사성장군 나온다라고 하는 기사가 사월 이십삼일에 딱 뜨지 않았습니까? 저게 다 지금 어, 사성장군을 만들려고 우리가 했다라고 하는 것들을 뒷받침해주는 그런 증거들이 이렇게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녹취록이 작년에 녹취가 된 건데 이종호 씨가 그런 얘기를 해요.
예.
내년에 해병대 사령관을 만들고 별 네 개를 달아주자.
예. 그렇죠.
그 내년이 올해잖아요. 올 사월 달에 벌써 저 얘기 나온 거야.
오래잖아. 보세요. 이렇게 다 크로스 체크가 돼서 확인이 되고 있잖아요.
아니 이종호 씨가 도대체 뭔데?
뭔데?
그리고 저거를 해병대 사령관이 브이아이피다 그랬는데 해병대 사령관이 할 수 있는 일입니까?
그러니까.
자기한테 별 네 개 달아줘요?
<laughs>
지 맞박에다가 별 하나 더 찍어? 그리나? 여기다 하나?
별이 다섯 개!
그러니까 이게 지, 지들이 하는 말이 앞뒤가 안 맞는 거예요, 지금 이 상황에서도.
뭐 이게 아니고 별이 네 개!
그러니까 뭐냐, 별, 해병대 사령관한테 별을 네 개 달아줄 수 있는 사람은 그보다 훨씬 더 높은 사람이 해야 되는 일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예. 그렇죠.
그럼 이종호가 말한 브이아이피는 해병대 사령관 이상의 위치에 있는 사람이에요.
음.
응? 그리고 지금 뭐 그 임성근 씨가, 임성근 사단장이 스스로 이제 원래 사표를 내려고 그랬는데 그걸 말린 거잖아요.
그렇죠.
그걸 해병대 사령관이 그러면은 말려, 말린 거예요?
해병대 사령관이 말렸어? 야, 김계환 사령관 아주 지금 큰일 났네. 어? 그러면서 본인이, 본인이 보직해임을 하려고 했었다는 게 다 증언으로 나왔는데, 그러면 한쪽에서 말리면서 한쪽에서 보직해임을 해?
말 같지도 않은 소리들 하는 거예요.
왼손이 하는 거와 오른손이 하는 게 진짜 이렇게 달라? 야,
거의 정신 착란 상태. 아, 그러니까 그렇게 주장할래나? 내가 그때 미쳤었다고? <laughs>
김계환이
네? 아니 말 같지도 않은 얘기들을 하면서 이 거짓말이다. 이거 이거 한마디로 이게 첼리스트, 그러니까 청담게이트 사건 때부터 와 이게 완전히 맞는 키예요.
음, 그때 거짓말했다.
그거 다 거짓말이야.
어.
나 남,
원래는 녹취 걸렸을 때 사실 그렇게 해결하지 않았습니다. 예.
그럼요.
왜냐면 녹취라는 거는 어, 사적으로 얘기한 거기 때문에 그게 가장 진실하다고 판례도 인정이 돼 있어서 녹취 걸리면 인정했어요.
그럼요. 그렇죠.
근데 이 정권 들어와서 녹취 걸리면 나 미쳤어요 그때. 그때 헛소리 했어요. <laughs> 이게 이런 식으로 다 빠져나가니까.
이게 첫 번째 단추가 날리면 바이든이에요. 그때 그게 먹혔다라고 생각하는 거야.
아, 그렇지. 예, 그때, 그때부터 이제 그냥 막 막아주고 그냥 거짓말하게 이면서, 어,
그러니까 이걸 뭐 음성 분석을 집어넣고 뭐 어쩌고 해가지고 이제 어쨌든 막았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다음부터 녹취록 나오면 거짓말이다. 음. 처음에는 이제 어 이거는 조작됐다 먼저 시작하잖아. 조작됐다. 그거는 뭐 그 하바리 유튜버들이나 하는 얘기인데 그걸 갖고 그렇게 조.
아, 어제만 해도 이종호 씨가 어제만 해도 그 한겨레 쪽하고 인터뷰했을 때는 이거 짜집기 했다.
예.
자기 들어보지, 저는 기억이 안 난다 그러고 짜집기를 했대요.
예. 그렇죠. 맞아.
아니, 뭐 앞뒤가, 그러더니 오늘은 뭐 이제 거짓말이다.
어.
응?
브이아이피는 사실 사령관이다.
응, 무슨 개소리입니까, 이게.
응? 자, 지금 현재 보배에 떴다가 삭제된 글입니다. 제이티비씨는 녹취록을 이미 두 달 전에 입수했어요. 엠비씨도 같이 입수했죠. 지금 녹취록의 브이아이피가 해병대 사령관이다 구라를 치고 있지만 김건희 관련 직접적 녹취도 갖고 있어요. 열 개 중에 김건희 관련 직접적 녹취도 있다는 거죠. 방송사 광고 집행기관인 코바코 사장으로 민모 씨가 간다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올해 이미 제이티비씨는 칠십 퍼센트 광고비 삭감, 엠비씨는 백 퍼센트 삭감시켰어요. 엠비씨는 광고를 안 준 거야, 코바코가.
티비조선도 올라왔죠.
어.
예.
티비조선은 따블이 됐죠. 그래서 한동훈 당대표 전당대회를 앞두고 이걸 터뜨린 거예요. 왜? 지금 대놓고 친윤계랑 한동훈이 텔레그램 문자로 싸우고 있잖아요. 그런 상태에서 김건희가 사과할 생각이 없었다고 공개적으로 이렇게 까발리고 있는 이 상황에서 한동훈이 당대표가 되면 어떻게 된다? 채상병 특검이 통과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포인트를 놓고 제이티비씨가 이 먹이를 던진 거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겁니다. 윤석열은 조국혁신당의 한동훈 탄핵 카드를 쥐고, 쥐고 있지만 시기상으로는 채상병 특검이 먼저라서 윤석열이 가장 약해지는 한당, 한동훈 당대표 시기에 맞춰서 녹취록을 틀겠다고 버텼다. 이제 공수처는 이미 조사를 완료했고 공수처가 이거 확보하고 있잖아요. 음. 가, 갖고 있기 때문에.
공수처에 먼저 제보를 했던 거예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거를 어, 기소 의견 전달만 남은 상황인데 예, 제이티비씨, 엠비씨만 믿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엠비씨와 제이티비씨가 이제 예, 서로 경쟁하듯이 끝까지 간다. 엠비씨 같은 경우는 이진숙 임명이 되면은 바로 사장 교체를 하려고 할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활을 걸고 직진하려고 한다. 최순실 때처럼 이제부터 매일매일 뭐가 터질 것이다. 팔월 위기설이었는데 칠월에서부터 위기가 시작이 됐네요. 실제로. 이제부터 어, 공익제보자로 어, 태세 전환을 하고 있는 그런 쥐떼들, 어, 요번 특검 절대 못, 못 막는다. 요런 요약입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아, 저는 <laughs> 저렇게, 저렇게 쉽게, 왜냐면 현장에서 저는 직접 부딪히는 사람이잖아요.
음.
아, 부딪히고 제가 저거보다 먼저 부딪히고 있기 때문에 저거 지금 방어 계획 다, 다 짜져 있고, 특히 제가 한동훈 얘기를 자꾸 그 불필요한 기대를 하는데, 한동훈 얘기하는 거는 변협에 넘긴다는 거예요, 특검을.
예. 그렇지.
근데 지금 변협이 뭐 하고 있는지, 변협이 지금 검사 탄핵을 지금 방어한다고 티에프티 만들었어요.
맞아요.
완전히 검찰 정권과 한패인데 그 변협으로 넘어갔을 때 변협이 어떤 검사 찍겠습니까?
그런 짓 못하게 하려고 정철승 변호사가 감사를 일부러 맡았거든요. 근데 정철승 찍어내기 했잖아.
그래서 지금 민주당에서는 어떤 경우도 한동훈안을 받을 수 없다. 변협으로 넘어가는 건 받을 수가 없거든요. 만약에
그렇죠.
아, 그거 지금 못 봤지.
저게 만약에 특검으로 갔다가 특검에서 못 밝히는 순간에 정말 정말 위험한 데 버리기
음.
끝나는 거죠.
때문에 확실한 검사를 앉힐 수 없으면 특검을 밀어붙일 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한동훈이 현재 갖고 있는 변협안은 못 받습니다, 민주당에서.
그렇죠.